2025년 출시 예정 기대작 중에서 제가 볼 때 이거는 진짜 분명히 대박을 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바이크가 뭐냐면, 일단 구독, 좋아요 먼저 받고 시작합시다 여러분. 제발요. 빠르게 간다고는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개쫄 벌어서 졸라게 천천히 가는 조기자 조영입니다. 오늘은 2025년 출시가 예상되는 바이크 중에서 연식 변경이나 풀 체인지 이런 거 말고요, 완전 신모델로 나오는 기대작을 몇 개 좀 골라봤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2025년 바이크 기대작 3개랑 그리고 또 추가로 중국 브랜드의 신규 모델 중에서 좀 눈길이 가는 모델도 한 2개 정도를 추가해서요, 총 5대 정도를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뭐 긴 말하지 않고 바로 가시죠. Let's go! 첫 번째, 이거 사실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BMW F450GS인데요. 와, 제가 정말 딱 이 정도 포지션의 어드벤처 바이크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진짜. 그동안 BM의 GS 시리즈들을 보면 사실 거의 대형 모델 위주였죠. 수평대향 2기통 엔진을 쓰는 기함급 모델로 R1300GS가 있고요. 그 아래 론신의 스트레이트 2기통 엔진을 쓰는 F900GS 시리즈가 있었죠. 사실 F900 시리즈도 따지고 보면 이 배기량이 거의 리터급에 육박할 정도로 엔진도 크고 이 차체 사이즈도 직접 앉아보면 만만치 않게 굉장히 좀 거대한 그런 바이크거든요. 그래서 상위 포지션에 있는 이 두 대의 GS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어느 정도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반면에 G310GS, 이거는 물론 가볍고 경량 단기통 어드벤처 모델로 충분히 제가 가볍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긴 한데요. 얘는 단점도 굉장히 뚜렷한 바이크였습니다. 일단 인도 생산 모델이다 보니까 가격은 저렴한데 그만큼 파츠들의 퀄리티나 소재감도 같이 또 저렴한 그런 편이고요. 두 번째로 이 단기통 엔진의 dual purpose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 저속 토크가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어요. 특히 저중속 RPM 구간에서 힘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런 감각이 있기 때문에 정작 오프로드 상황에서 이 정지 상태라던가 저속에서 강하게 치고 나가야 되는 그런 펀치가 필요한 그런 타이밍인데 뭔가 한 템포 좀 삐그덕거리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거든요. 게다가 휠도 캐스팅 휠이고요. 그런데 작년에 BMW가 F450GS 컨셉 모델을 선보이면서 와, 야 진짜 이거다 싶었습니다. 저는 진짜. <laughs> 이게 전반적인 페이퍼 스펙만 보면 기존의 900GS나 1300GS는 좀 너무 크고 무겁잖아요. 반면에 310GS를 타자니 약간 파워나 돌파력이 좀 아쉬웠던 분들한테는 정확히 그 사이에 가려운 지점을 긁어주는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공차 중량이 175kg 정도 되거든요. 900GS랑 비교를 해봐도 거의 40-50kg 정도가 가볍고요. 체급 자체도 오프로드에서 딱 갖고 놀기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그런데 310GS랑 비교를 하면 엔진 레이아웃은 또 단기통이 아니라 2기통 구성이고 또 배기량이 좀 더 높다 보니까 전반적인 파워 스펙은 완전 껑충 뛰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출력도 거의 50마력 가까이 되고 토크도 45Nm 정도 되기 때문에 30Nm가 채 안 되는 310GS를 타다가 이 450GS를 타게 되면 상당히 드라마틱한 차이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정확한 상황이 전부 다 공개된 게 아니고 이 출시도 올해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쯤으로 밀릴 수도 있고 좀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차량을 딱 보시면 기본적으로 tubeless spoke wheel에 깍두기 타이어랑 knuckle guard도 순정으로 달려 나오는 것 같고요. 이 프론트 포크 두께도 굉장히 두툼해서 확실히 오프로드 주행에 대한 신뢰성이 좀 엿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도 1300GS가 뭐 레고 디자인이네, 뭐 냉장고가 닮았네 해서 아주 오지게 까이고 있다. 그런데 이게 450GS로 내려오니까 그 넙대대한 연료 탱크가 좀 사라져버리면서 이 전체적인 디자인 조화가 상당히 괜찮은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뭐 자세한 디테일은 바이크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사실 이게 다 제가 BM 빠돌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두 번째로 기대되는 모델은 KTM의 990RCR입니다. 와, 이것도 진짜 반가운 바이크죠. 그동안 우리 김태민 씨, KTM 브랜드 라인업에서 사실 스포츠 바이크는 상대적으로 많이 홀대를 받았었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2010년에 RC, AC 단종이 되면서 이 리터급 스포츠 바이크는 계보가 뚝 끊겨버리고 그 후에 KTM은 단기통 엔진을 쓰는 125cc랑 쿼터급으로만 라인업을 꾸려서 지금까지 뭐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명맥만 유지해온 그런 인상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KTM의 대배기량 스포츠 바이크가 이 990RCR을 통해서 부활을 하게 됐습니다.
나다 이 씹새끼야.
물론 라이더들 사이에서 이 브랜드에 대한 호불호가 좀 이렇게 좀 갈리긴 하는데 대신에 이 충성도가 높은 KTM의 강성 팬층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바이크가 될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은 KTM 바이크가 항상 그랬듯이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거 위장막 씌워서 선보였던 프로토타입이라던가 검은색 모델과 다르게 작년에 그 에이크마에서 KTM이 그 시그니처인 오렌지 컬러를 입혀서 공개한 이 모델 버전을 보니까 이게 색깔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조화가 꽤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전면 헤드램프 하단에 좌우로 winglet이 달려있고 순정 배기 시스템으로 아크라포빅이 들어가죠. 게다가 듀크 990과 같은 powertrain을 공유를 하긴 하는데 이 990 RCR은 세팅이 살짝 달라요. 128마력으로 듀크보다 한 5마력 정도 출력을 좀 더 높게 잡았고 이 최고 출력이 터지는 시점도 1500rpm이에요. 그래서 이게 꽤나 고회전 영역을 쓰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 확실히 트랙 머신으로서 좀 본격적인 디테일을 살린 것 같아요. 다만 리스크도 몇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KTM 라이더라면 많은 분들이 경험해봤을 가장 큰 엔진 결함이 하나 있죠. 바로 캠샤프트 문제인데 이게 790이나 890 엔진 때도 캠샤프트 헤드 마모 문제로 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2023년식부터 그나마 개선형 엔진이 적용이 되면서 어느 정도 문제를 수정했다고는 하는데 사실 2023년이라고 하면 뭐 지금까지 아직 만 2년이 안 됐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보면 아직 검증이 다 됐다고는 할 수가 없는 그런 시점이에요. 보통 이 캠샤프트 문제가 한 3, 4만 킬로쯤에서 터지기 때문에 이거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역시 가격이죠, 가격. 영국 판매 가격이 한 16,000파운드 정도 되는데 한화로 환산을 하면 거의 2,900만 원쯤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또 코리안 프리미엄, 이런 거 붙여버리면 <laughs> 진짜 3천만 원 돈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3천 원 돈이 돼버리면 사실 다른 선택지가 진짜 많습니다.
그거 살 돈이면 뜨끈한 국밥 200그릇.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일제 4기통 스포츠 바이크로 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같은 2기통 스포츠 바이크로 보면 두카티 파니갈레 V2라는 아주 매력적인 대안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 990 RCR 같은 경우는 진짜 KTM 바가 아니라면 살짝 망설여질 여지가 좀 많은 바이크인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거 뭐 얘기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제가 단점만 더 부각을 시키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들리신다면 여러분 그건 착각일 겁니다. 어쨌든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KTM에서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대형 슈퍼스포츠 바이크고 유로 5 플러스 인증도 받았기 때문에 이게 국내 출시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이고 여러모로 좀 기대가 돼요. 세 번째 바이크는 로얄엔필드 히말라얀 650입니다. 현재 로얄엔필드 브랜드 정책을 보시면 이 엔진 하나를 개발해서 이거를 먼저 클래식이라든가 네이키드 로드스터 모델에 선제적으로 탑재를 하고, 그 다음에 크루저라든가 스크램블러, 어드벤처 바이크까지 모델들 좀 가지치기를 하면서 엔진을 공유하는 그런 식으로 라인업을 꾸리고 있죠. 그래서 이 히말라얀 650이 나오는 것도 뭐 예정된 수순이긴 했어요.
내 일할 줄 알았다.
다만 히말라얀 시리즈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단기통 쿼터급 모델이 처음에는 411cc 공랭식 엔진으로 나오다가 이후에 450cc 수냉식 엔진으로 변경이 되면서 기존에 부족했던 출력과 오프로드 주파력을 대폭 개선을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450이 나오고 난 이후로는 뭐 히말라얀에 대한 큰 아쉬움은 딱히 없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엔필드의 650 공유랭 트윈 엔진을 활용한 2기통 어드벤처 바이크를 결국 만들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단기통 히말라얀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650은 성격이 조금 다른 바이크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히말라얀 450이 100km 후반대의 중량과 이 개선된 단기통 엔진의 출력, 그리고 강한 토크감으로 오프로드에서도 막 적극적인 라이딩이 가능한 반면에 히말라얀 650 같은 경우는 좀 더 널널하고 유순한 dual purpose 성향이 강합니다. 일단 전반적인 파워 스펙 자체가 450에 비해서 막 드라마틱하게 높지는 않아요. 이게 450이 한 40마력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650은 2기통이고 배기량도 더 크고 한데 공유량 엔진이다 보니까 한 47마력, 8마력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게다가 공차 중량도 꽤 무겁죠. 아직 자세한 제원은 찾지를 못했는데 얘보다 한 발 앞서서 공개됐던 클래식 650 같은 경우는 한 240kg 중반 정도 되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히말라야 650도 어쨌든 한 200kg 중반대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런데 이 정도 중량이면 사실 적극적인 오프로드나 험로 주파용으로 활용하기에는 약간 부담이 되는 무게이기도 합니다. 휠 사이즈도 450이 프론트 21인치를 채택하고 있는 반면에 650은 19인치 프론트 휠을 쓰고 있고요. 하지만 엔필드의 650 병렬 트윈 엔진이 가진 특유의 그 부들부들하고 유순한 질감 때문에 히말라얀 650은 이 장거리 주행이라던가 약간 모토 캠핑, 모험 이런 테마를 가지고 운용하면 더 좋은 바이크가 아닐까 싶어요. 섀시 같은 걸 봐도 리어 쪽 subframe의 형상들이 뭔가 saddlebag을 장착하거나 무거운 수화물을 거치해도 튼튼히 받아내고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기도 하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이 전륜 듀얼 디스크 사양인데 히말라얀 450이 이 싱글 디스크를 썼지만 제동력이 꽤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650은 아무래도 중량이 좀 나가다 보니까 확실한 제동 성능 확보를 위해서 좀 더블 디스크를 쓴 것 같습니다. 머플러는 기존의 650 엔진을 쓰던 차량들과 다르게 이 오른쪽 단발로 이 하나로만 배기구를 뽑아냈어요. 그리고 컬러 TFT 계기판이 들어가는데요. 물론 그 히말라얀 450도 TFT 계기판을 쓰지만 그래도 450은 그 계기판 레이아웃이 원형 타입의 좀 클래식한 타코미터 스타일로 디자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650은 이 사각형 계기판 디자인이라서 확실히 그 장거리 여행에 대한 시인성이라든가 편의성 측면을 좀 더 고려를 하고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확실히 히말라얀 450은 좀 더 오프로드 비중이 높은 분들이 가는 차가 맞는 것 같고, 히말라얀 650은 뭔가 장거리 여행용이라든가 모토캠핑 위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더 알맞은 그런 바이크가 아닐까 싶네요. 다만 디자인을 보면 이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허스크바나 노든 901을 거의 빼박으로 카피를 한 것 같아요, 이거. 그래도 나름 엔필드가 고유의 디자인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인데 이 히말라얀 650은 이 디자인에 대해서 좀 고심한 흔적이 별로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서 요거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뭐 가격도 노든의 반값 정도밖에 안 할 테니까 뭐 가격이 깡패지 뭐.
와, 깡패다.
굵직한 브랜드들에서 제가 기대하는 모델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중국산 바이크도 몇 개 좀 볼게요. 대신 얘네들은 최대한 간단하게 쓱쓱 훑어보는 걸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넬리 레온치노 400 바버. 요거 이 레온치노 이름을 갖고는 있는데 250이라든가 500, 800 모델이랑은 다르게 이 디자인부터 그 구성, 컨셉 자체가 완전히 다른 모델입니다. 400 바버는. 기존 레온치노 500이랑 800 같은 경우는 수냉식 스트레이트 트윈 엔진을 쓰는데 반해서 이 400 바버는 60도 협각의 V-twin 엔진을 쓰고 있고요. 이 굉장히 스포티했던 레온치노 시리즈들과 다르게 얘는 엄청 클래식한 컨셉과 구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출력도 25마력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엄청 소박하죠. 그리고 크루저답게 구동 방식도 체인이 아니라 벨트 타입을 쓰고 있어요. 타겟은 아무래도 약간 이런 형태의 바버 크루저를 타고 싶지만 뭐 시작부터 한 방에 할리나 인디언, 트라이엄프 같은 바이크로 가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분들이 입문용으로 거쳐가기 좋은 그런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그 현재 중국산 베넬리가 항상 그랬듯이 이번에도 디자인 카피 논란에서 자유롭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헤드램프만 봐도 이거 누가 봐도 할리 팻밥 거의 복부 수준으로 붙여놓은 느낌이죠. 이 부분에 대한 족쇄가 앞으로도 좀 꼬리표처럼 계속 따라다닐 것 같은데, 이놈의 카피 제한을 좀 어떻게 좀 그만 좀 하면 안 되겠니? 그만해! 다음은 존테스의 GT703F입니다. 그동안 3기통 어드벤처 바이크 하면 뭐 트라이엄프의 타이거 시리즈가 거의 유일했던 것 같은데 이 존테스가 또 3기통 미들급 어드벤처를 만들었어요. 확실히 중국 브랜드 중에서도 존테스가 좀 쭉쭉 치고 올라오는 기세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일단 스펙만 놓고 보면 굉장히 화려해요. 669cc 수냉식 3기통 엔진으로 94마력 정도를 뽑아내고 있고요. 제로백이 3초대 정도 된다고 해요. 전륜 21인치랑 후륜 18인치 사이즈의 이 tubeless 스포크 휠 구성이라서 이 본격적인 어드벤처 냄새가 나기도 하죠.
포크도 마르조키 USD 서스펜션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존테스 바이크들이 늘 그랬듯이 옵션도 진짜 엄청 호화롭습니다. LED 헤드램프에 DRL도 아예 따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식 윈드스크린이랑 열선 그립 뭐 이런 거 당연히 기본으로 달려있고, 전면 카메라랑 후면 카메라가 모두 기본 사양으로 딸려와요. 사각지대 경보를 위한 레이더 센서까지 달려 있어가지고, 야, 진짜 중국 브랜드답게 옵션은 넣을 수 있는 거는 죄다 때려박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뭐 스펙 좋고 편의장비 옵션 죄다 때려박은 거랑은 좀 별개로 존테스의 이 3기통 엔진은 아직 앞으로 검증을 거쳐야 되는 그런 과정이 남아있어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이 엔진 내구성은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전반적인 품질도 아직은 개선해야 할 부분이 꽤 많다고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중국 브랜드들이 굉장히 의욕적으로 R&D를 하는 것 같아서 이런 영역에서는 굉장히 부럽기도 하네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뭐 대림, KR, 그냥 차라리 그냥 우리 현대차 정의선 회장님이 갑자기 어느 날 바이크에 빠져서 현대차에서 이륜차를 만듭시다! 이런 거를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빠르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인 기대작 3대랑 중국산 2대를 추가를 해서 5대 정도를 얕고 쉽고 빠르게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솔직히 BMW F450GS를 제일 기대를 하고는 있어요. 다만 이 나오게 된다면 가격 방어가 뭐 개박살이 나는 BM바이크 종특상 신차로는 절대 안 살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중고 시세 어느 정도 고착화되면 그때 한번 기웃거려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도 돈 많이 벌어서 이놈의 중고 인생 좀 청산하고 싶은데 <laughs> 아무튼 흥미롭게 보셨다면 저희 빠르게 가는 조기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랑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르게 가는 조기자 조영규였습니다. 여러분 안녕.